여러분, 문득 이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신가요? 새벽에 잠이 깨어 다시 하루를 살아내야 한다는 생각에 깊은 한숨부터 나오는 날 말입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몸 걱정, 머릿속은 온통 걱정뿐이고 오늘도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건강 걱정, 관계 걱정, 미래 걱정. 돌아보면 걱정은 끝이 없고 마음은 늘 분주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말입니다. 부자든 가난뱅이든 권력자든 평범한 사람이든 결국 가는 곳은 같았습니다. 마지막엔 모두 빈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마치 영원할 것처럼 쓸데없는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짐을 지고 계십니까? 이 짐이 정말로 끝까지 안고 가야 할 만큼 중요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내려놓아도 될 바람 같은 생각인지 한 번쯤은 차분히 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칠십 평생 우리를 힘들게 했던 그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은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눈을 뜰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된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습니다. 나이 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조금만 덜 했을걸. 조금만 더 나를 아낄걸. 남의 생각보다 내 마음을 먼저 챙길걸. 그렇게 살았더라면 인생이 훨씬 편했을 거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길어 보여도 생각보다 짧습니다. 젊을 때는 인생이 천천히 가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생은 물 흐르듯 지나갑니다. 그렇게 흘러간 인생 속에서 남는 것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느냐보다 얼마나 편안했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국 모두가 언젠가는 끝을 맞이하는 인생이라면 괜히 마음 다치지 않고 쓸데없는 걱정에 삶을 낭비하지 않으면서 조금 더 편안하고 단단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 속에는 여러분이 고개를 끄덕이게 될 장면도 있을 것이고, 아, 이런 생각은 미처 못 해봤구나 하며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사람은 걱정을 해결해서 편해지는 게 아니라 걱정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편해진다고 말입니다. 쓸데없는 걱정, 끝없는 걱정, 괜히 마음 조이는 걱정, 이런 걱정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을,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정말로 마음이 편해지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오래 살아보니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마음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남의 시선이 그렇게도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혹시 오해받지는 않을지, 괜히 미움받지는 않을지 늘 신경을 쓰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도 삼키고 하기 싫은 일도 억지로 떠안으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고개 끄덕이고 계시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나서 돌아보면 말입니다. 그렇게 애써 맞춰준 사람들 중 끝까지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이용했던 사람, 내 호의를 당연하게 여겼던 사람들만 기억에 남습니다. 옛날부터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은 고개를 너무 낮추면 밟힌다. 이 말은 교만해지라는 뜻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너무 낮추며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인천 계양구에 사는 육십팔 세 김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삼십오 년간 중학교 교사로 일하며 평생 남을 챙기며 살았습니다. 동료 선생님 쉰 명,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고 빌려준 돈만 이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반찬도 나눠주고 집안일도 도와주고 자기 일보다 남의 일을 먼저 챙겼습니다. 사람들은 김 씨를 착하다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 씨가 힘들 때 곁에 남아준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작년 겨울 김 씨가 넘어져 허리를 다쳤을 때 늘 도움을 받던 이웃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김 씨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평생 남을 편하게 해주느라 정작 나는 한 번도 편해본 적이 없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 이야기처럼 들리십니까? 아니면 마음 한켠이 조금 찔리십니까? 또 다른 분의 이야기입니다.
부천 원종동에 사는 칠십이 세 박영수 씨. 박 씨는 삼십팔 년간 버스 기사로 일하며 회사 후배 마흔 명을 챙겨왔습니다. 밥도 사주고 고민도 들어주고 앞길까지 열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당뇨 합병증으로 병원에 입원했을 때 그 많은 후배들 중 매일 찾아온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다고 합니다. 저번 달 박 씨가 아들에게 전화하려다 말았습니다. 병원비가 천오백만 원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번 추석날 아들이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아버지, 정말 힘들어요. 죄송해요, 아버지. 그 말이 가슴에 대못처럼 박혀서 돈 보내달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 박 씨는 그제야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평생 마흔 명 후배를 챙겼는데 한 명만이라도 진심이었으면 그걸로 충분한 인생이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관계의 숫자가 인생의 질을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숫자가 많을수록 마음은 더 피곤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삶은 결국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특히 자기 자신이라는 사람을 가장 먼저 잃게 됩니다. 이제는 넓게 사는 인생보다 깊게 사는 인생이 더 중요해지는 나이입니다. 여러분, 냉정해지셔야 합니다. 평생 남 눈치 보며 사는 건 자식을 위한 게 아니라 자식을 불효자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부모가 당당해야 자식도 떳떳한 법입니다. 여러분이 쓰러지면 자식은 효도가 아니라 간병의 짐을 지게 됩니다. 그게 사랑입니까? 사람을 줄인다는 것은 외로워지자는 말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자는 뜻입니다. 쓸데없는 눈치, 끝없는 비교, 괜히 상처받는 말들에서 자기 자신을 지켜내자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모임에 다녀오고 나서 괜히 마음이 더 무겁고 피곤하다면 그 자리는 이미 여러분에게 맞지 않는 자리입니다. 반대로 말수가 없어도 굳이 애쓰지 않아도 편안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지금 인생에 필요한 사람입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음이 편한 사람이 곁에 있으면 그 집은 이미 절반은 복을 받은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남의 인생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어떻게 보든 그 시선은 잠깐일 뿐입니다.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입니다. 결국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남 눈치 보느라 힘들었다고 후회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래도 내 마음만큼은 지키며 살았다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싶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모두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겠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그 대신 나에게만큼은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반드시 내려놓아야 할 삶의 태도였고, 이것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입니다. 넓게 사는 인생보다 깊게 사는 인생이 이제는 더 중요해지는 나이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는 있지만 막상 실천하지 못해 평생을 힘들게 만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지나간 일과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마음에서 끊어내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루를 살면서 현재에 머무르는 시간보다 과거와 미래를 오가는 시간이 훨씬 깁니다. 그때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 선택만 안 했어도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인가 싶으면서도 생각은 자꾸 과거로 돌아갑니다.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 몸이 더 아프면 어떡하나, 돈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자식에게 짐이 되면 어쩌나, 이런 걱정들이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을 미리 끌어당겨 괴로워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걱정들은 대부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눈앞에 그려지시나요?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보면 말입니다. 과거는 이미 끝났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살아가고 있는 인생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보니 이 사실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가장 늙게 만드는 것은 주름이 아니라 지나간 일을 붙잡고 사는 마음이라고 말입니다. 사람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늙는 법입니다. 몸은 아직 괜찮은데 마음이 먼저 늙어버리는 경우를 우리는 주변에서 참 많이 봅니다. 성북구 길음동에 칠십 세 이순자 씨가 계십니다. 이 씨는 이십 년 전 가게를 접었습니다. 그런데 가게를 접은 뒤에도 매일같이 그 시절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건물만 안 팔았어도, 그때 직원 말을 안 들었어야 했는데, 입버릇처럼 말했지만 그 말이 삶을 바꿔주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하루를 더 초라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반대로 광진구 자양동에 사는 칠십삼 세 최민수 씨는 달랐습니다. 최 씨도 십 년 전 사업부도를 겪었습니다. 빚만 삼천만 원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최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는 최선을 다했다. 그러니 이제는 오늘을 살자고 말입니다. 최 씨는 과거 이야기를 오래 붙잡지 않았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소소한 일에 집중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삼십 분 산책을 하고 밥을 천천히 먹고 하루를 기록하며 살았습니다. 그 모습이 참 편안해 보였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돌아보는 것과 과거에 매달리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돌아보는 것은 배움이 되지만 매달리는 것은 족쇄가 됩니다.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는 필요하지만 걱정은 필요 없습니다. 준비는 행동이지만 걱정은 생각일 뿐입니다. 생각만으로는 아무 문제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일 비가 올지 걱정하며 오늘을 굶지 말라고 말입니다. 비가 오면 그때 우산을 쓰면 되고 오늘은 오늘의 햇살을 즐기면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 밥 한 끼를 먹으면서도 다음 달 걱정, 내년 걱정을 하고 계셨다면 그건 이미 너무 멀리 가 있는 마음입니다. 그때 그 허탈함, 저도 압니다. 과거에 매달리면 매달 얼마나 마음이 힘들어질까요? 하루에 한 시간씩만 과거 후회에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시간, 십 년이면 삼천육백오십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삼천육백오십 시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으세요? 없으시다면 지금 여러분 마음은 매년 삼백육십오 시간씩 과거에 빼앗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숨쉬고 있는 이 순간, 따뜻한 햇살, 조용한 오후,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실제 삶입니다. 과거를 내려놓고 미래를 조금만 내려놓아도 현재는 훨씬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현재가 편해지면 인생 전체가 덜 무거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결국 빈손으로 가는 인생에서 두 번째로 반드시 익혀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앞에 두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공통으로 느껴지는 것이 하나 있으셨을 겁니다. 결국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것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라는 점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고 늦게 깨달을수록 가장 아쉬움이 많이 남는 삶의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결과보다 하루의 리듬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더 하겠냐? 이미 다 늦었다. 하지만 인생을 끝내놓고 돌아보는 사람들의 말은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대단한 성공을 못 이룬 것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루하루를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낸 시간을 가장 많이 아쉬워했습니다. 옛날부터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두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고 몸도 예전 같지 않으니 그냥 쉬다 가자. 다른 한 분은 큰 목표는 없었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밥을 먹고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두 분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던 분은 점점 기운이 빠졌고 하루가 지루해졌습니다. 반면 하루의 리듬을 지키던 분은 몸이 완벽하지 않아도 표정이 살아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목적이 아니라 리듬으로 살아갑니다. 인생은 목적이 아니라 리듬으로 살아갑니다.
큰 꿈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대신 하루가 무너지지 않게 붙잡아줄 작은 틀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하늘을 한번 보는 일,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는 일, 가능한 날에는 짧게라도 밖을 걷는 일, 이런 사소한 반복이 사람을 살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하기가 무섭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사실 두려운 것은 시작이 아니라 공백입니다. 아무 일정도 없고 아무 약속도 없는 하루가 계속되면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할 일이 있을 때 늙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할 일은 돈을 버는 일이 아닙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정해놓은 하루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보내고 나서 그래도 오늘은 이 정도면 잘 보냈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 하루는 이미 성공한 하루입니다. 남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고 과거와 견줄 필요도 없습니다. 인생의 완성은 대단한 성과가 아니라 하루하루의 작은 평온입니다. 결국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그 마지막에 남는 것은 성과표가 아니라 하루하루의 감정입니다. 매일 불안하고 조급했던 기억으로 남을지, 그래도 마음만큼은 차분했다고 남을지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인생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인생이 아니라 스스로 견딜 수 있는 인생이면 충분합니다. 하루의 리듬을 지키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끝이 정해진 인생에서 가장 현명하고 가장 인간다운 선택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천천히 되짚어 보시면 공통된 흐름이 하나 있습니다. 인생을 괴롭게 만드는 것은 결국 나이도 상황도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라는 점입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 애쓰느라 스스로를 소모하지 말고 이미 지나가 버린 일과 오지도 않은 일을 붙잡고 오늘을 망치지 말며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이 아니라 리듬을 지키며 살아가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지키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기억해 두셨다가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씩 떠올리시면 충분합니다.
오늘은 조금 덜 애썼는지, 오늘은 괜히 지나간 일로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았는지, 오늘 하루만큼은 무너지지 않았는지, 이 정도만 돌아봐도 삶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여러분, 인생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인생을 복잡하게 만들 뿐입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보니 단순함이 답이었습니다. 걱정을 내려놓으면 허무해질 것 같지만 막상 내려놓고 나면 허전함보다 편안함이 먼저 찾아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마지막에 이런 말을 남깁니다. 조금 더 즐길 걸, 조금 더 웃을 걸, 괜히 그렇게 심각하게 살지 말 걸. 이 말은 아무 생각 없이 살라는 뜻이 아니라 쓸데없는 무게를 내려놓고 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누군가의 부모로, 누군가의 배우자로, 누군가의 책임을 지는 어른으로 그 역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하셨습니다. 이제는 인생의 후반부를 조금은 느슨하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결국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이 사실은 슬픈 진실이 아니라 오히려 인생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진실입니다. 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조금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다만 스스로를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오늘의 나를 인정해주는 것만으로도 내일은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은 줄어들지만 남은 선택은 아직 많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지, 어디까지 내려놓을지, 어떤 속도로 인생을 살아갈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조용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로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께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남 눈치 보느라 밤잠 설치는 친구분들 계시죠? 이 이야기 그 친구분께 꼭 전해주세요. 그게 그 친구의 남은 인생을 조금이나마 가벼워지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공유하기 버튼 지금 눌러주세요. 부디 여러분의 남은 인생만큼은 쓸데없는 걱정보다, 숨을 고르고 끝없는 걱정보다, 자신의 속도를 믿고 괜한 걱정보다 오늘의 작은 편안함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 한켠에 오래 남아 어느 날 문득 숨이 막힐 때 조용히 떠올릴 수 있는 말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밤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서 여러분의 선택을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바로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지혜담수다가 늘 응원합니다.